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최단시간 내에 기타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뭐 기타를 잘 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기준이 뭐 다 다르겠지요, 사람들마다. 근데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요, 일단 기타 전체를, 그죠? 우리가 기타 전체의 지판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런 뉘앙스의 음악을 즐길 수 있으면 기타를 잘 치는 것이다 라는 일단 그런 한번 가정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자, 대부분의 분들 보시면요, 그죠? 이 3플랫 넘어가는 것을, 그죠? 상당히 두려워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저도 뭐 수업을 많이 하고 있지만 이 3플랫 내에서, 그죠? 기타를 치시다 보니까 항상 요, 그죠? 3플랫 이상 올라가게 되면 뭔가가 두렵고 모르는 길을 가면 사람들이 항상, 그죠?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다 아는 길로만 가는 것이 사람 마음인데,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요, 코드든 스케일이든 멜로디든, 그죠? 그날 배운, 그날 연습한 것들을 하나의 특정 포지션에서 연습하지 마시고 5개의 폼, 그죠? 즉 지판 전체를 이용해서 연습을 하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기타를 처음 배울 때 C 코드를 배웠어요. 자, C 코드 배웠으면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모든 스케일과 코드는요, 5개의 폼이 있습니다. 그것을 KG라고 부르는데, C 코드, C 코드, C 코드, C 코드, C 코드, C 코드, 그죠? 요렇게 지금 제가 지판 전체를 이용해서 다 C 코드를 친 거예요. 자, 초보자가 무슨 이런 걸 하겠냐 하지만 이것은 초보자랑 관계없습니다. 예, 물론 기타를 완전히 처음 치시는 분들은요, 하시면 안 되겠죠. 좀 이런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느 정도 기타를 치는 분들, 그죠? 코드 정도, 오픈 코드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코드 정도 아시는 분들은요, 이제부터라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C형, 그죠? 그리고 A형, G형, 그리고 E형, 그리고 D형, 그리고 다시 C형입니다. 그죠? 한 옥타브 위에 있는 C형이거든요. 이게 5개. 무조건 이렇게 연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G 코드를 연습한다고 할 때 G형 G 코드가 되고요, E형 G 코드가 됩니다. 그리고 D형 G 코드가 되고요, C형 G 코드가 됩니다. A형 G 코드, 그리고 다시 G형 G 코드가 되겠죠. 자, 한 옥타브 위에 있는 코드예요. 자, 제가 처음에 이렇게 잡았잖아요. 그죠? G형을. 근데 6번 줄과 5번 줄을 생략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요. 그래서 사실은 G 코드를 1번 줄만 잡고 쳐도 무방합니다. 그죠? 4번 줄까지만 치시면 이것도 그냥 G 코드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코드를 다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판 전체가 그냥 다 외워지겠죠? 자, 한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F 코드를 연습한다고 볼 때 F, 그죠? 요것은 우리가 E형이라고 불러요. 6번 줄에 근음이 있거든요. E형, E형 다음은 D형이죠. D형 다음은 다시 C형입니다. C형 다음은 A형이 되고요. A형 다음은 G형이 됩니다. G형 다음은 또 E형이 되겠지요. 자, 요렇게 또 5개의 코드를 우리가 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C와 G와 F를 연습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당연히 C, F, G 145도라는 거 아시죠? 그죠? 예, C, F, G, C키의 145도 코드예요. 자, 요 노래로 만든 노래들이 참 많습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길가에 앉아서 얼굴 마주보면, 그죠? 쳤습니다. 그죠? C, F, G. 자, 이거 노래가 나오겠지요? 자, 그러면 개방현 쪽에서만 치게 되면 물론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죠? 개방현 쪽에는 기타를 치게 되면 개방현의 울림이 좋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자, 하지만 우리가 다시, 그죠? C, F, G. 자, 그죠? 이렇게도 또 칠 수가 있겠죠. 그죠? 개방현이 없으니까 조금 개방현 때보다는 조금 시원한 맛은 덜 하지만 커팅이라든지 뮤트라든지, 그죠? 이런 베이스를 강조할 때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죠? 확실히 뮤트가, 그죠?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나는 좀 더 고음을 강조하고 싶은 그런, 그죠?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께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조금 더 올라가시면 되겠죠. C, F, G. 그죠? 자, C, E형입니다. 그죠? F는 A형이고요. G를 우리가 다시 A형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그죠? D형으로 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C, F, 그죠? 이런 식으로 칠 수 있습니다. 확실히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우리가 C, 완전히 고음을 강조한 느낌으로, 그죠? 이런 건 합주할 때, 그죠? 한 분이 그냥 저음부에서 오픈 코드 치시면 한 분은 좀 더, 그죠? 높은 사운드를, 그죠? 옥타브 화음을 만들기 위해서, 그죠? 조금 더 높은 음에서, 그죠? 이런 식으로 쳐도 되겠죠, 그죠? C. 완전히 뉘앙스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5개의 코드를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이 5개의 코드를 이용해서 우리가 자기가 먼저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험을 해보세요. 그러면 다양한 어떤 그런 연출이 됩니다. 그죠? 근데 한 파트에서, 그죠? 한 부분에서만 하게 되면 그냥 언제든지 똑같은 것만 치셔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꼭 기타를 연습한다 그러면 무조건 5개의, 그죠? 코드를 외우시는 겁니다. 자, KGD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C, A, 그리고 G, E, D 이렇게 5개의 코드 C, A, G, E, D를 합쳐서 그냥 부르는 이름이에요. KGD. 5개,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코드는 5개의 폼으로 되어 있다. 그죠? 오픈 코드에서 코드를 잡아보시면요, C, A, 그죠? G, E, D 5개의 코드밖에 안 나와요. 오픈 코드에서는요. 물론 마이너 빼고, 그죠? 메이저 코드를 잡았을 때, 자, 완전한 형태를 가진 코드는요, 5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5개의 형태가 지판을 움직여 다니면서 코드가 모양이 바뀌겠죠. 그죠? 예를 들면 C 코드입니다. 그죠? 그냥 C형, 우리가 이제 C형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무조건 개방현에서 나오는 그 코드 이름을 우리 형으로, 그죠? 형의 이름으로 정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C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앞에 개방현이, 그죠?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바래로 막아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원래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것이 두 칸 가게 되면 D가 되고, 두 칸 가면 E가 되고, 그죠? 기타 포메이션에 의해서 두 칸씩 가면 온음, 반음 가면 한 칸 가면 반음이랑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A형 같은 걸 볼까요? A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되겠죠. 그죠? 앞에 바래가, 그죠? 개방현을 막아줘야겠죠. 그죠?
자, 이 모양인데 보통은 이제 손가락 3번으로, 그죠? 2, 3, 4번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세 개를 잡으나 이렇게 세 개를 잡으나 똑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바리를 잡으시고요, 그죠? 또 움직여 다니십니다. 그러면 또 코드 이름이 바뀌겠죠, 그죠? 예, 이것은 A고, 이것은 B고, C고, D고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G형, 그죠? G형 코드도 마찬가지 바리에 또 보시게 되면 두 칸씩 움직이시게 되면 코드가 되겠죠, 그죠? 근데 5, 6번 줄을 같이 붙여가지고 하시기에는, 그죠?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예, C 코드 잡았을 때, 예, 너무 힘들기 때문에 5번 줄과 6번 줄을 생략하시고 그냥 이렇게, 그죠? 1, 2, 3, 4번 줄까지만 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것은 1번 줄, 여기가 근음이겠죠, 그죠? 솔. 또는 3번 줄 또 근음입니다, 그죠? 그래서 두 칸 가게 되면 당연히 A가 되겠죠, 그죠? B, C, D 코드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막 E, 그죠? E형 마찬가지로 E형도 앞에 바리가 있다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자, 두 칸 가게 되면, 세 칸 가게 되면 G가 되고요, A가 되고 바뀌는 거죠. 이것은 6번 줄에 근음이 있죠, 그죠? 6번 줄, 4번 줄, 3번 줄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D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앞에 예, 4번 줄 개방현 막아줘야겠죠, 그죠? D 4번 줄에 근음이 있고요. 2번 줄도 D예요. 그래서 4번 줄과 2번 줄에 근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보세요. 근음의 위치가 그 코드의 이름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것은 F를 잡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2번 줄과 4번 줄. 이것은 F 코드가 되겠고요. 이렇게 잡으시게 되면 이것은 라니까, 그죠? A니까 A 코드가 되겠죠. 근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죠? 손가락 1번으로, 그죠? 예, 4번 줄 근음을 누르기가 많이 힘들거든요. 생략을 합니다. 그러면 2번 줄에만 근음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2번 줄 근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파, 솔, 라, 그죠? 시, 도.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5개의 코드 폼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계속 장난을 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일단 먼저 메이저부터 한번 열심히 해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코드를 C, F, G 이런 식으로 치보시기도 하고요. C, F, G, C, 그죠? 길가에 앉아서 얼굴 마주보며 지나가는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치시면 되겠죠. 완전히 느낌이 달라집니다. 그죠? 예. 더 신나게도 칠 수가 있고요. 네, 더 우울하게도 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실력이 없기 때문에 못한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 우리 선생님들. 예. 코드는요, 안 잡아봐서 못 잡을 뿐이지 실력이 없어서 못 잡는 거 아닙니다. 우리 처음에 C 코드 잡을 때 마찬가지 아십니까? 기타 처음 배울 때 C 코드 잡을 때 안 잡히잖아요. 그죠? 예. 똑같은 겁니다. 예. 코드는요, 절대로 어려운 코드라는 게 없어요. 그냥 내가 못 잡을 뿐입니다. 내가 연습을 통해서 알게 되게 되면 그 코드는 어렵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죠? 예, 항상 기타를 제일 처음 배울 때 G 코드, 그죠? C 코드 배울 때, F 코드 배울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 따지게 되면 한 개도, 그죠? 어려운 게 없어요, 선생님들. 예. 자, 한 번 더 말씀드린데, 코드는 어렵지 않다. 내가 못 잡을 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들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